형인데.
녹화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단차 티켓 일단 이십육 개 중에 이십 개 써야 돼. 단차 티켓 쓰러 갑시다.
어딨나요?
여기 있습니다. 이게 단차 티켓입니다.
이십육 개.
하나짜리죠, 하나짜리. 하나짜리 먼저 제가 뽑겠습니다. 몇 번째쯤에 나오실 것 같으세요?
뭐가 나와야 되는데?
그 그냥 레어랑 S rare랑 에스에스 rare 있는데 에스에스 rare 뽑으면 되는 거야.
응, 응. 음, 쉽네.
쉽지? 그리고 노멀도 있어 밑에.
노멀도 있어?
어,
Normal이랑 rare, S rare, 에스에스 rare 이렇게 네 개야?
어쨌든 스알만 뽑으면 되는 거임. 이, 어? 스알 빼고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단계 네 개밖에 없는 거야, 원준아?
에스알만 뽑으면 된다는 거 아니야?
그치? 얼마나 쉬워.
진짜 쉬운 거 아니야?
야, 이백구십 개.
응, 무조건 쉽지.
어? 무조건 일단 난 첫 번째 뜬다고 생각해. 아니었어.
이거는 색깔이 다른 거야.
어, 색깔이 달라.
레아,
레아.
레아. <laughs> 아, 이건 레아.
레아,
두 개 썼어. 세. 이게 S 에스알 효과, 이게 에스알 그거야.
에스알, super rare,
오, 야, 떴네?
근데 이건 별로 안 좋은 거야.
아, 그래?
에스에스알이 좋은 거야.
에스에스알이 좋은 거야?
어.
몇 개까지 뽑을 거야, 원준아?
몇 개 뽑았지 기억 안 나.
몇 개 남았냐?
이십 개 남았, 여섯 개 썼네, 여섯 개.
열 개짜리 막 열 번 뽑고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음, 일단 단차, 단차 티켓에 이십육 개 중에 이십 개 쓰래. 여섯 개 남기면 돼. 어. 앞으로 열, 열네 번 남았어.
와,
<clears throat> 이건 그냥 바로바로 넘길게. 이게 이 색깔이 그 스알 색깔, 아니 스알 색깔이야, 스알.
스스로
근데 여기서도 가끔씩 스알이 나와. 이 색깔은 스알 색깔인데 그 이 스알이 삐용 하면서 스알이 될 때가 있거든.
この水着どうでありますか？大人っぽいでありますか？へ え。
그래서 우리의 힘을 빌린다는 건 어느 의미인가?
사기, 약간 사기를, 사기를 칠 때가 있어, 이 새끼들.
이런 데로 그냥 쌀이 뜰 수 있다.
음. 이거 말고 그 아까 그 스알 색깔에서 스알이 뜰 수 있다.
음, 스알.
어. 구덱이다. 아직도 존나 많이 나왔네. 앞으로 열 장 더 까면 된다. 아니다, 여덟 장 더 까면 되는구나. 파.
이거는 좀
어, 그치.
네 개 남았어.
우리가 뽑는 건 언제?
이건 아직 단차잖아.
연창호 뽑혔는데 우리가 뽑는 거는?
응.
멘탈 뽑아야지. 어? 삼만 원짜리 <laughs> 뽑아야죠.
으, 쌀 왜 못 뽑는 거야, 원준아?
이거, 야, 여기서 쌀 뽑는 거 존나 양심 없는 거 아니냐? 여섯 장 남았다.
그런 거야?
당연하죠. 확률이 몇인데 영 점 몇 퍼 있음. 어?
아, 개높네.
아, 지금 육 퍼다, 육 퍼. 쌀 확률 육 퍼야, 육 퍼. 지금 맞아. 두 배, 두 배, 두 배 지금 개최했구나.
야, 개높네. 장 뽑겠어.
그치? 에픽 뽑는 게 없으면 되잖아. 여기 십 연차 티켓 두 개 쓰고 십 연차 폭 두 개 쓰실 분 한 번씩, 한 번씩 쓰시죠.
자요.
먼저, 먼저 네가 쓰세요.
먼저 누가 할까? 어느 거야? 중간 거 누르면 돼?
그거 누르면 돼. 어. 누르면 됨. 뭘, 뭘 하는 거야, 힘. 어차피, 어차피 똑같이 뽑으면 돼.
달라진다.
어.
타이밍이 달라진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게 막 삐용 변하면서
오?
샥샥샥샥샥샥샥샥 없었다.
어.
레아. 이건 다 저- 정해진 거야 이제.
Super rare, rare, super rare, rare, super rare.
레아.
아씨, 좆됐다.
이거 한번 한번 쓰셈.
졌어, 졌어.
졌다고?
졌어, 씨발.
왜 졌어?
졌으니까 졌지.
그럼 씨와 빨리 두 명만 끼고 내가 뭘 시키는지 알지? <laughs> 아! 딱댐!
좆까. 뭘 딱템, 딱템 야, 이거 씨발 개극혐이야.
아, 지금 아주 잘했다. 빨리 이거나 뽑으셈.
아, 이거 누르면 되냐?
이거 누르면 돼. 가요. 오! 스알이야. <laughs> 이거 딱 봐도 스알 느낌이지. 이게 딱 봐도 스알 느낌이지.
보이십니까?
어, 스알 하나, 오케이.
이것이 킹덤 엠페러.
어, 좋아, 좋아.
오, 별로 안 좋아 보여.
어, 별로 안 좋아 보여.
<laughs> 뭐야, 개사기일 수도 있지.
맞아, 우리는 모르는 법이지.
맞아.
나무 위키 쳐보자.
우리가 뭘 알아. 진짜 그냥
한 번씩 나무 위키 쳐보면 된다고. 나무 위키, 간무 위키 가서 헥토르? 쓸어 나온 거 보네.
슬래시를 쳐줘야 된다. 아, 누르면 돼. 맞잖아, 에스에스알.
아, 근데 이거는 저건데.
뭐? 뭔 속이야?
이거, 이거 아님, 이거 아님.
광속인데? 아, 그랑블루 판, 판타지야?
판타지.
어디 보자. 소환석 여기서 봐야 돼.
아, 여기 있잖아, 저거.
아니야, 이거 캐릭터가 아니야, 이건.
아, 그래?
어. 아, 존나 어려워.
아, 광속성 메뉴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캐릭터.
아, 캐릭터야?
어.
얘 캐릭터 아니고 뭐야?
내가 봐도 필드 존나 뜨겁다.
얘는 소환석이란 거야, 소환석.
뽑기 에스에스알.
어, 여기 있다.
이벤트 에스에스알.
맞아?
어, 이거야, 이거.
어느 쪽이야? 이벤트 에스에스알이야?
뽑기 중에서 어, 풍속성 데미지 커트. 이게 존나 많잖아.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헥토르 쳐면 되겠네, 여기서.
아, 저기 안 먹었네.
아니잖아.
이게 헥토르라고? 다르게 생겼는데?
아, 위에 거랑 근데 왜 사진이 똑같냐?
아, 그러게.
맞는 거 같아 이건 근데 능력치 맞아.
능력 맞아. 일명 수조 이, 수조 수조 이 죽어 수조 이 죽어라 맨이 별명일 정도로 수조이를 제거하는 패턴이 유명하다.
잘 모르겠어. 몰라. 또 뽑아 빨리.
맞아.
다음 턴 이십, 이십구 댐, 아니 이거 피 구짜리 정리 못하면 이십 댐 들어간다.
알 거야.
했고 이제 이제 이 보조석을 써가지고 이백구십만큼 싸우면 된다고. 잠깐, 우리가 지금 두 개 이십 썼지? 스택 계산하면서 해봐야겠는데?
음. 고정석.
한 번 쓸 때마다 삼천씩 쓰니까.
메모장 뭐, 뭐 하려고?
아니 그냥 팔삼이칠일 써놓고 시작하게. 그럼 편할 거 아니야 나중에.
이백구십만큼 쌓는다는 게 무슨 소리야? 쌓는 거 아니고 쓰는 거 아니야?
지금 이십, 이십 개 이십 개 쓴 거잖아.
응.
그러니까 앞으로
잘했어. 명치다. <laughs> 비리더 한 거.
아 결국은 사십 개 쓴 거구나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지금 십이만 원 날린 거예요.
날렸다고?
<laughs> 날리지 않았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만 날렸죠.
좀 짜증날 뻔했잖아.
아, 예, 죄송합니다.
조심해.
묘일님은 아직, 아직 안 날리셨죠? 예, 죄송합니다.
빨리 해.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제
몇 하시는 거야 벌써 이거?
빨리빨리 하고 시간이 없어 지금.
아직 기회가 있다.
진짜라.
아직 기회가 있다.
진짜라 진짜. 내가 알아. 내가 봤어.
아, 난 찐따야. <laughs> 씨발.
내가 봤어.
난 찐따야.
그래야.
어, 뭐, 어, 뭐 있어, 뭐 있어.
アイルだ。世話になる。
벗은 남자 보네.
で、この海で一番波が高い場所はどこ だ？
한 더?
내가 할게.
다음은 내 차례군.
말이 됩니까?
또 떴어?
예.
갓도일.
이것이 오, 두 개야.
어, 두 개! 미쳤어, 미쳤어.
이것이 나인가?
역시, 역시.
<laughs> 이것이 킹갓 엠페러 김효리인가?
킹가, 김효일이 지금 세 개 뽑았고, 스택 삼, 삼, 영, 영. 내가 이겨주겠어. 스랄.
쌍용 뭐였냐?
쌍용창.
저게 창이었어?
어.
그래.
아, 로즈 퀸. 쓰레기 같아, 그건.
아니야, 얘 좋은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이건 좋은 것 같아.
예쁘잖아. 아, 맞 저건 좋은 것 같아.
어.
원래 창은 세. 죽창, 죽창.
쌍용창이라고 돼 있잖아.
빠바바. 아, 역시 지금 현직 현직 개돼지 던파 게임을 하고 계셔서.
너 왜 이렇게 잘하냐? 역시 역시. 너 뭐 하는데?
다음은
아, 저는 저는 아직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
<laughs> 아무것도 안 해요?
네.
뭔 게임 하는데?
뭔 소리예요?
어?
이거 하는 게임.
아무 게임도 안 해요?
아직 가챠 있는 게임을 안 하잖아요.
아, 그래요?
예. 쌍용참 포르테? 어, 나쁘지 않은가 봐.
그래? 나쁘지 않은 게 사실 잘 가장 좋은 거야.
맞아. 그럼 메모 하실래요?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가운데 이거?
네.
이번 잘 될 거야.
오, 뽑았어, 뽑았어.
와,
역시 육퍼.
원준 없이 뽑았어.
어, 그렇죠. 아, 너만 영스택이죠?
검이야 검.
어, 존나 세 보여. 뭐지?
네, 제대로 검은 좋은 법이요.
맞아, 제대로 검은 좋아. 게다가
그러니까.
う今それどころ じゃないにゃ。
근데 있는 건가? 아니겠지?
에이, 설마. 뭐야 이거?
어, 프로티?
프로티, 프로틴 같은 건가?
광속성 프로티? 얘도 또 광속성이지?
프로테인. 어, 광속성이네.
아까 그 우리 암속성이었지.
몰라, 기억 안 나.
광.
사르난.
대박.
나쁘지 않대. 유형적이래.
그런 게 최고지.
카운트가 서포트로 달려있다는 것이 충격적.
최현준 차례입니다. 최현준 영스택. <laughs> 최현준의 손은 영스택이었다.
<laughs> 그날 레어도 하나야.
레어가 하나 나왔다.
개못해. <laughs> 어떻게 저렇게 못하지?
쓰알이 하나지. 보았느냐, 이것이 나의, 나의 실력이다. 이런 사람이 있어야지. 나머지가 쓰라 잘 뽑는 법. 오! 미친! 아까랑 똑같은 거.
<laughs> 좋은 검인 줄.
<laughs> 내가 아까 뽑았던 거랑 똑같은 거 뽑았어. 미친 거 아님? <laughs> 이거 개사기 아님? 똑같은 거 두 번 뽑았는데요?
좋겠다.
하실래요? 아, 잠깐만, 지금 몇 번 뽑았지? 사십에다가 한 번씩 돌아갔지?
어.
육십, 그럼 칠십이지?
일, 이, 삼, 네 번 뽑았어.
물론 안 뜨겠지.
아직 모른다.
아, 안 떴어, 안 떴어.
아니, 아니야. 아직 모른다.
나 알아. 봤어, 내가 봤어.
아, <laughs> 아유.
아, 저놈의 가도탈.
아니, 뭐, 하면서 뜨는 게 말이 사실 아까 지금 뽑을 거 모았었는데.
아, 그런 거야?
당연하지.
그럼 그렇게 생각하면 그리 나쁜 것도 아니지.
어.
좋은 거, 좋은 건. 좋은 건 일, 삼, 이, 삼, 사 치고 빨리 이거 뽑으세요.
음, 참해. 괜찮아, 괜찮아.
일, 삼, 이, 삼, 사 찍, 하셈.
일, 삼, 이, 삼, 사는 뭐.
일, 북.
아, 일,
그리고 큰 입,
삼, 이, 삼, 사.
거북이, 큰, 큰 입, 작은 입. 그러면 소왕.
된 거야?
이제 이거 하셈. <laughs> 이거 빨리 하셈.
파산을 터뜨리고 왔다.
오, 뽑았어. 아, 이러면 나만 영 스택이잖아.
못해.
아, 말이 안 되잖아요.
삼 스택, 영 스택, 이 스택. <laughs>
아니, 즉이요. 길가메쉬 이름부터 존나 세 보이네.
아, 저런 거 그냥 아까
길가메쉬? 지금 몇 번 뽑았냐? 나 뽑고 니 뽑고 얘 뽑은 거지? 육십 번에 나 사십 번.
그러니까 일, 이, 삼,
벌써 백 번 썼어.
쉽다.
사, 오, 다섯 번.
백 번 쓴 거잖아.
어.
그래.
아, 여섯 번이네. 여섯 번 뽑았네.
자, 더 하면 돼. 내 차례다.
할 수 있어, 원준아.
난 할 수 있어.
아, 못해.
이야! 했어, 했어.
와, 진짜?
어, 했어요.
못했잖아. 아, 반짝반짝.
존나 영롱한데?
그
삐용.
마지막에 겨우 했구만.
마지막에 겨우라뇨. 하면 된 거 아닙니까?
맞아?
아직 삼 스택이시잖아요.
어.
저 삼분의 일 따라왔거든요?
맞아.
뭘 뽑았느냐가 중요해. 아! 나도 있는 거야.
싫어?
아니, 좋은 거야. 수속성. 오, 나 이거 이름 뭐더라? 란슬롯이었나? 그랬을걸?
白竜騎士団団長ランスロット、マイル。
내 첫 스알도 이거였는데 지금 뽑는 첫 스알도 이거야. <laughs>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희연이는 알고 있다고. 희연이는 내가 이거 첫 스알인 거 아는데. 미친 씨발.
뭐야, 내 차례인가? 아, 이건 안 뜬다.
안 뜨면 개이득이죠. 따라잡죠?
아이고, 미안하다, 진짜.
떴죠? 뭘 미안해요 저한테.
계속 뜬다, 진짜. 어떡해.
오, 아, 다행이다. 하나만 떴어.
<laughs> 뭘 다행이야, 씨.
어, 있는 거야, 있는 거.
드락. 태양광 드락.
있는 거야. 오, 이미 본 거야.
너무 잘한다.
괜찮아. 근데 똑같은 거 두 개 있어도 개이득이야. 어, 그거 합쳐야 되거든.
아, 그래.
똑같은 걸. 아주 족같은 시스템이지. 홍원 차례.
너무 게임이 쉬운데?
무슨 소리죠?
아니야? 미안해.
아,
아, 이걸 넘기니까 안 되죠. 아, 다 넘겼어. 아, 어, 뽑았어.
안 떴어?
세토, 세토.
이러고 하나 들어간다고.
지랄하지 마세요. 예?
모든 것은 미래를 내다본 한 수였다. 삼 스택.
그럼 삼 스택? <laughs> 삼 스택 대 사 스택 대 일 스택.
아유, 진짜, 진짜, 진짜. 이 스택이 뭐냐, 이 스택이?
세트. 아, 모르겠다. 근데 이런 애들 모르겠어. 난 희윤이가 필요한 게 소환수인지 캐릭터인지 잘 모르겠어.
형님 그런 거 안 말해줬잖아.
어, 안 말해줬어.
괜찮아, 그거 막 뽑아.
어차피 우리가 원한다고 그걸 뽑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맞아. 아, 그래도 뭐가 있었지? 몇 번 했지? 백삼십 번 뻗지? 맞나?
몰라? 네가 적어놓은 다음에.
아, 맞아. 적어놨잖아. 마이너스 오육이칠일 하면 팔삼이칠일에서 이만 칠천 썼으니까
아메야.
구천.
공포의 안개가 끼는 겁니다.
얼마, 얼마 남겨야 돼?
아홉 번, 아홉 번 썼어. 아홉 번 썼어.
얼마 남겨야 돼?
그럼 구십에다가
응?
백삼십 번 했네.
아, 얼마 남겨야 되냐고?
아니야, 이백구십 번 하면 돼 그냥.
아, 그 얼마 남기는 게 그냥 더 쉽잖아.
얼마 남는 거 없어. 그냥 이백구십 번 하면 나머지가 다 희윤이가 돌릴 거야.
그러니까 희윤이가 뭐 몇 번 중에 몇 번만 하라며.
아니, 그거는 그 티켓만 말한 거고 이건 달라. 다시 하면 돼. 어, 보정서가 그냥 쓰면 돼.
힘내.
아, 자, 떤다.
또 안 떴어.
자, 안 떴죠.
No, no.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laughs>
씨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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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역시 실력 같은 게임. 또 이거야. 미친놈. <laughs> 난 이거밖에 못 뽑냐? <laughs> 나 죄다 이것만 뽑아. 미친.
뭐 저런 거야?
아니 왜 내 차례 때 맨날 이것만 뽑아요?
람지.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여기서 또 하나 뽑겠지. 씨발. Yes.
아무는 직다?
아무런 직다? 맞습니다.
아니야. 바로 나오고 있어.
자, 에이, 실력이 없네.
에유?
실력이 없어.
레아.
에유?
<laughs>
야, 찐따야.
예?
그래서 지금 그님스?
찐따라뇨. <laughs> 그님스? 아유, 아유, 뭐 이런 거 뽑고 말이야.
이거 차이구만.
아유,
아유,
스택도 얼마 안 되지, 씨발.
백육십 번 썼다. 아유, 한다 누른다?
들어봐.
넘기지 마. 귀찮으니까. 에이, 오, 오니 이럴 수가.
아까 있다고.
사스택을 가다니 이 자식. 강력하구만. 역시 좋은 건.
없어 보이는 척 하면서 나온다고.
으, 일 스택 채원준 삐용. 와, 있, 없는 거다. 아스카론?
아, 바로.
ジークフリ ー トだ。
오, 오, 이 새끼 좋은 애야.
この力、お前に託そう。
지크프리드. 근데 희윤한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모르겠어. 어쨌든 좋은 거임.
내 파장이야.
아까 방금 백삼십 번에서 한 번 더 와서 백육십 번이네? 제발 한 번에 세 개.
와, 안 떴어.
언니?
한 번에 세 개.
한 개.
씨발. <laughs> 이 스택이다. 아, 또 떴어 미친. <laughs> 어, 토르. 에스래요.
外の世界になんて 興味ないのだけど。
짱짱 이쁜 애들 나오네.
はあ、仕方ないわね。
뉴.
力を貸してあげるわ。
얼마 나온?
김효연 차례. 가나요? 아, 역시 나왔죠?
당연히 뜨죠? 아, 뭔가 좀 당연한 느낌이야.
삼만 원 일살. 삐용. 뭐가 나왔을까? 에이션트 반대지?
アイルだ。
아, 이 새끼, 음, 음, 그래.
打診の代わりに荒 事は引き受けてやる。
엄청 좋아 보이는구만.
그래, 토속성이라고 생각하면 좋지.
엄청 좋아 보여.
알았어, 알았어.
나한테 달라고.
저 빼고 다 뽑나요?
아, 얘 나올 수도 있어, 여기서.
근데, 아니야, 이거 장인이야, 이 새끼.
장인이야, 이거. 얘 장인이야. 방심할 수 없어.
아니야, 너무 많이 써.
아, 이거
아, 역시, 역시, 역시.
너무 많이 썼어.
반짝거려서 좀 설렌다.
너무 많이 써서 그래.
<laughs>
너무 많이 쓰다니요. 이거 뭐 쓰면 답니까?
좀 달아.
아, 달아요? 저는 왜 안 썼는데 왜 안 달죠?
너 원래 없어서 그래.
너 많이 없으니까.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군요.
소리 하는 거야. 야, 가자.
저, 지금 백구십 번임?
바스테. 그럴걸?
벌써 백구십이라고? 아, 게임이 너무 쉽잖아.
열다섯 번 했어. 백오십에다가 사십 도 하면 백구십 번 했어. 백구십 번 했어.
다 쓰는 거야? 다 쓰는 게 아니고 좀 남기는 거 아니야?
아, 맞아. 다, 좀 남아, 남아. 어차피 남아. 백구십 번 했다. 앞으로 백 번 남았어. 간다. 촤! 야, 최현준 이번에 이번에 뽑아야지. 어? 그렇지, 잘 뽑았어.
멍청이 때문에 내가
하, 뭘 뽑았지 한번 볼까? 아, 하나 뽑았어.
뭐야, 나냐?
어, 기다려봐.
너 못 뽑았잖아.
뽑았어.
뽑았어?
어, 퓨. 스알. 베네디아.
데이비야.
グランサイファーの操舵 士ラカム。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お前さん の期待に応えて
내가 보기엔 뽑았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新装開店だぜ。
쉿, 괜찮다고 해.
오케이.
음.
어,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왜 그냥 계속 잘 나오나 본데, 원래? 어?
두 개 떴어, 두 개. 야, 너 몇 스택이냐, 지금?
칠.
<laughs> 아, 칠이냐? 아이, 못 따라가, 이제 어떡해.
칠 맞나? 육인가?
야, 잠깐만.
육인가 칠이야.
어, 메두사, 이건 쓰레기야. 확실해.
그래?
어.
아니야, 두 개 뽑았으니까.
하지만, 맞아? 오, 오, 괜찮아 보여.
私は仮 面の支配 に打ち勝った。
이거 존나 좋아 보여.
この力で必ず復習を。
로자리아. 아, 광속속이야 이 새끼? 왜? 잠깐만 기다려봐.
로자리아요?
네.
여기는 로자미아.
개사기인가봐. 그다지 강하지 못하다. 오, 주가를 올리고 있대. 오, 밸런스 타입 점이 광속에서 중요한 편. 오, 좋은 거 뽑나 봄. 님 차례임, 홍건씨.
너무 쉬워 게임이.
게임이 쉬워?
응.
이십구만 원 쓰면 쉬워. 띠용! 아, 나 빼고 다 뽑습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당연한 거요?
아, 오케이.
안타깝게도 하나로.
초반에 나오면 왠지 두 개 뽑을 것 같은 느낌 약간. 뽑는데도 존나 오래 걸리네.
샀어 샀어.
라이징 어퍼컷. <laughs> 라이징 어퍼컷 몇 씀?
어? 얘 쏘달라며.
뭐야, 휘기 정하는 중이야?
백구십, 이백이십?
승자는 화물을
이제 이백오십까지 갑니다. 제발. 어, 뽑았어. 지금 삼 연속 뽑았죠? 음, 나쁘지 않죠?
그때 걸리는 게 뭔가 느낌 세.
무슨 소리세요? 어쨌든 뽑으면 됐죠. 뭘 뽑았을까가 중요해. 뿅. 어, 없는 거야.
나 아까 못 뽑았었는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 부분의 기억이.
오, 뽑았어. 뭐야, 누가 뽑은 거야?
내가 뽑았다. 어, 존나 좋아 보이는데?
와, 오, 예쁘다.
원래 이런 거 존나 좋아한단 말이야.
이러고 예쁘면 강한 거야.
어, 맞아. 맞아. 밀라가 입으면 강한 거야.
アウギュステの 気候でとろけてしまいそう。
존나 리얼 아닐까?
이슈미르? 수속성? 아, 나도 수속성 뽑고 싶다.
안 돼.
나 수속성이 없단 말이야.
안 돼.
헐. 유리대포래요, 유리대포. 아, 야. 김효 차례입니다.
내 차례. 내 지금 급하다.
지금 라이징 어퍼컷 때문에 바쁨. 아, 광. 처치했어.
자꾸 똑똑하게 가시감을 걸렸어 이제. 저는 노적할.
그걸로 한 명 죽인 다음에, 그 다음에 빨리 뽑아 이제.
잘했어, 잘했어.
어? 이걸 뽑으면 잘 뽑히나? 삐용. 드, 드디어 김효일에 안 떴죠.
어, 안 떴냐? 아이씨, 뜬 줄 알았는데.
아직 모름.
아무런 직선?
어.
안 떴어. 나 이게 승리 안 돼.
하하하, 이게 뜨면 안 뜬다는 뜻이다.
왜죠?
왜냐면 내가 이걸 존나 많이 뽑았거든.
과학 인정합니다.
이거 벌써 네 개째 뽑고 있다. 나 혼자. 이거를 말이지. <laughs>
자, 그럼 내 차례인가?
참 좋은 건설이다.
몇, 어, 얼마 남았어? 계산 좀.
아, 너 하면 돼. 어차피 이백오십이야. 니까지 하면. 삐용. 하하, 너도 못 뽑았군. 이번에 내가 뽑을 차례인가. 삐. 어디 뽑다니 이 새끼.
당연히 뽑죠.
<laughs> 말이 안 돼 미친놈아. 아니 이 새끼 이걸 왜 이렇게 잘 뽑? 얘만 이거 지금 지금 다 네 번 뽑은 것 같은데? 어, 그 스알 스알인데 스알인 거 있잖아.
아, 씨, 죽었다.
스알에서 나오는 스알.
어, 스알인데 스알인 거 있잖아. 이 새끼 또 뽑았어.
야,
じゃじゃーん。
어? 그, 어, 이 새끼 음 나쁘지 않아.
俺、あれからまた強 くなったんだ ぜ。
딜러야 딜러.
よろしくな、団長。
자, 중간 점검 해봅시다.
몇 번 남았냐 우리?
이공이칠일. 이십일 번 했으니까 이백십 번 한 거, 이백십 연차였고, 거기다가 맨 처음에 티켓 두 장 썼고
응. 어.
단차 이십 번 돌렸으니까 사십 번 했으니까 이백오십 번. 어,
이거 오십 번이야?
팔삼이칠일. 이백오십 번 했어.
몇 번을 남았어?
앞으로 한 번씩 더 돌아가면
한 번씩 더 하고 마지막에 원준이 한 번 더 하면 끝나냐?
오케이. 한다?
네.
나도 이거 말고 이걸로 뽑을래. 왠지 잘 보여.
위에 건 뭔데? 뭐 달라?
어, 아니 똑같아.
근데 왜 색깔이 달라?
효리가 이걸로 뽑아서 그렇지.
기-, 김효일은 이것만 뽑았거든.
지금 스택 몇이냐?
김효일의 기운을 받아! 와!
킹 효일.
차차차차차 짱짱짱짱짱짱짱 하나. 아, 이거 그거잖아. 유리대포잖아. 음, 나 리밍 좋아해. 괜찮아. 다음 니 차례임 김효일. 잠깐만은 없어. 라이징 어퍼컷.
죽고 싶지 않아?
그래도 뭐 라, 뭐냐 메르시 한 방이던데. 그냥 모든 애들 다 한 방이던데.
왜 안 죽어, 씨.
어, 궁극기 썼거든. 너도 쓰면 돼. 뻥.
지금 스택이 어떻게 되지? 내가 육인지 칠인지 헷갈린다.
뒤도 돌아보지 않는다. 그래서 나오지 않았다. 삐용 삐용 <laughs> 삐용은 두 번이었지만 <laughs> 아무것도 되지 않았다. 좋은 건 차례다 이제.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지금까지 좋은 거밖에 못 봤죠?
아, 씨발.
<laughs> 마지막 이거 나오는 게 개웃겨. 마지막 계속 이거 나와. <laughs>
왜죠?
모르겠음. 이거 존나 많이 나왔어. 좋은 건 차례입니다.
약간 그
막 정한다 이제.
역시 때려야 돼.
<laughs> 결국 명치. 아, 이거 아니야.
캔슬로 이거 맞지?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 이게 하는 도중에 쌓인다고.
스택이.
잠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분 스택 계산
그게 아니고, 이거,
이백구십에서 멈춰달라고 한 거 아니야? 음, 어.
그게 아니고, 창광이 삼백, 이백구십이 되면 됨.
근데 삼백이 돼버렸네.
아, 근데 이백구십 연차를 하라고 했잖아. 삼백을 짜버렸는데 어떡하지?
삼백을 쌓아버렸네.
어차피 여기까지만 하면 된다.
이렇게 서브가 개척됐지.
아, 이렇게 삼백 연.
선으로 밀어야지 씨발 병신 같은.
됐다. 간다. 우승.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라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뽑았던 거 이거 이슈미르, 씨발 이슈미르 이번에 새로 나온 건가 봄. 근데 두 개, 두 개 뽑았음.
유니카, 히미카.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어, 여기 나온 거 우리 다 뽑았네. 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